아우, 자리 줬어, 여기.
야, 좋아? 야, 저 오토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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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딩, 라이딩, 라이딩.
어, 어.
아,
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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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, 설마, 어?
어, 이 자리 좋은데.
자리 줬어.
오토바이 어디 갔어?
이게 뭐야?
넘어갔어, 이번 핑.
아, 다시 온다.
어, 1번 다시 간다. 어, 쟤 뒤집어진다. <laughs> 어, 쟤 뒤집어졌어. <laughs>
가서 라이트 반대로 가면 돼요. 반대로, 반대로.
오, 넌 내가 쏜다.
응, 거기 있어.
너도 이동하는 게 낫지 않냐? 양 사이드에서 차 없어?
왜 차? 차 없어. 차 빠짐.
아,
이쪽으로 갔다.
형 뒤로 올라가.
일로 와요, 그냥. 차 타고.
네.
1번 쪽에 있어.
응.
얘네 어차피 와야 되잖아.
어, 뛰어와야지.
얘들아, 어떻게 올 거니? 뭐, 피킹 안 해주면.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.
워터 글라이더 저기서 왔다 갔다 하네.
또? 아, 나 열화상 있었는데,
뛰어간다. 저기 뛰어갔다. 왜 뛰어가는 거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줘?
나 거기 안 보고 있었어.
뭐 이렇게 안 죽냐?
라이더 집에 날라냐?
자리 바꾸자. 오, 야, 위쪽이랑 여기 밑에 쓰면 되겠네.
빨리 더.
아, 저 반대쪽에 쓰는 게 낫나?
아, 가, 가, 가.
아?
응.
야, 여기 쓰고, 나 있는데 쓰고,
어, 그.
차 없어?
있어, 있어.
어, 네.
오네.
아, 떨어진다.
오, 할 거야?
아니, 안 돼.
저쪽으로 가야지. 나 저리 더 간다.
얘 바퀴벌레 있네. 어, 거기 쓰면 돼. 오지 마요, 오지 마요, 여기까지.
네. 어, 저, 야, SE 방향 차 온다.
응, 오케이, 오케이.
두 대.
BRDM 또 있다. 지금. 이어서
안 돼.
어, 턴.
저기 위에도 있네.
이게
오답 많은 사람? <laughs>
아, 저 좀 있어요.
나 7탄 15발에.
왜 다 왜 이래?
5탄 58.
조졌네요? 일단,
2번 핑에 저기 있는데.
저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 가자.
가자. 내밀지 마. 2번 핑에 저기 있어.
야, 차 한 대가 어디 섰는데?
앞에 있다, 형. 아, 우리 정면에, 정면에.
오케이.
아니, 저기, 2번 핑 있는 거 아니야?
2번 핑.
아이디.
아, 킬백했어. 젠장. 왼쪽 뛴다. 아, 바사네. 아, 경박이네, 경박.
죽었다, 쟤. 일단 저거 먹어야 되는데, 시체?
나도 먹어야 돼.
차 가지고 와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아이고.
5단 있니, 거기?
어, 이거 5단이야.
내 차 좀 빼, 다시, 아니, 저 가시면 안 돼요. 저 팥만 먹고.
가지마, 가지마, 오지마.
나 팥 먹으러 가려고.
아, 내가 다 챙겼어.
아, 오케이.
아, 거기 있어.
야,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.
어디 있는 거야? 1번 핑?
어,
잠깐만, 강 나오니까. 내가 여기다 뿌려놓을게.
아,
나도 먹어.
나만 필요한 거였어. 차 올린다. 야, 우리 여기 들어가, 차로 들어가 봐.
들어와봐. 오케이. 우리 차 어딨음?
내 차 있잖아. 바로 앞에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안녕, 바퀴벌레.
야, 위에.
바퀴벌레 내려간다. 바퀴벌레 내려가.
야, 거기, 어우야. 1번 핑에 있어? 아이고야, 에이.
어.
바퀴벌레가, 씨, 프랍지를 하네.
아, 모르겠다.
아. 내 시체를 먹는 게 낫지 않을까? 시체를 먹어야겠다, 너. 템이 없다, 너무.
야, 바퀴벌레. 가야 돼.
야, 씨.
어, 뒤에 막아줘.
자, 들어가, 들어가. 타고 들어가. 시체 먹어. 들어가서 시체 먹어.
먹어요. 탄 없어요.
엎드려.
야, 내 시체, 아, 저기.
<laughs> 총알이 없어.
하나도 없어.
<laughs>
아유, 많이 안 내.
아, 바퀴벌레 왜 우리한테 와가지고, 그지?
아, 아쉽네.
오늘 왜 다 뛰어왔어? 아닌가?
아, 나는 뛰어갈 수밖에 없었어.
그냥 끌고 왔어.
아, 그거 한대 너 주고 나는 뛰어갔지. 다리 잡으면서.
아.